오늘은 QM6 가솔린 이륜 RE 등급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천십구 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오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외관 보시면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시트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전동 스위치 버튼 형식이고요. 시트 상태는 깨끗합니다. 까짐, 해짐 전혀 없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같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네, 깨끗합니다. 뒷좌석 확인해 보겠습니다. 뒷좌석 또한 깨끗하게 상품화 준비 완료되어 있고요. 까짐, 해짐 전혀 없습니다. 앞에는 십이 볼트 단자, 그리고 이쪽에는 열선 시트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뒷자리 열선. 그리고 이쪽에는 트렁크 열었을 때 더 이용하실 수 있도록 폴딩도 가능하거든요. 시트 폴딩 가능하기 때문에 더 많은 짐을 실으실 수 있습니다. 매직 테일게이트 옵션이 추가되어서 전동 트렁크 이용 가능하시고, 네, 이렇게 넓은 트렁크 공간을 이용하실 수 있어요. 어, 차박, 차박도 가능하시니까 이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는 또 이중으로 수납 공간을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버튼 눌러주면 작동 이상 없이 잘 됩니다. 핸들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핸들 상태는 까짐 전혀 보이지 않고요. 깨끗합니다. 버튼 까짐도 전혀 없습니다. 계기판의 키로수는 오만 구천팔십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좌측에는 오토 라이트 버튼 이쪽에서 이용할 수 있고요. 좌측에는 전동 트렁크 버튼과 열선 핸들 버튼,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전 주인분께서 이제 싸제로 달아 놓으신 건데, 이거는 후진 기어를 놨을 때 거울이 아래로 내려가거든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지금 아래로 내려갔거든요. 그리고 다시 했을 때 올라가고, 다시 했을 때 내려가고, 이 기능을 넣으신 건데 사용하시지 않으시면 이거를 다시 한번 딸깍 눌러주시면 꺼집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 버튼 이렇게 있고요. 윈도우 스위치 버튼들 네, 다 깨끗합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이용하실 수 있고요. 팔 점 칠 인치 내비게이션 S링크 패키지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옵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 모두 이용하실 수 있고요. 시원하고 열선 시트도 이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십이 볼트 단자 이용하실 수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크루즈 컨트롤, 키는 이렇게 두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수납 공간이 아주 넓게 되어 있는데요. 한번 들춰보시면 넓은 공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큐엠식스 가솔린 이륜 알이 등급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천십구 년형입니다. 주행거리는 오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하였고요. 일 인 신조의 무사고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사각지대 경보, 전방 경보 시스템, 엘이디 헤드램프, 매직 테일게이트, S링크 패키지까지 네 가지 옵션이 추가되었고요. 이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영상의 제 전화번호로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가격 확인은 제목 더보기 란에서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